게으른 사람은 한없이 게으르죠. 그래서 경술생들은 보편적으로 금전은 항상 떠나지 않는다.
음.
돈은 있는데 내가 돈을 어떻게 쓸 것이냐. 어떤 사람은 나쁘게 말하면은 남봉꾼도 있죠.
음.
아, 노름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정말 근면 성실하게 사시는 분도 너무너무 많아요. 안녕하세요. 유화신당의 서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칠십 년생이신 우리 오십사 세 개띠분들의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은 이 오십사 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경술생들 보편적, 보편적으로 어느 띠를 떠나서도 이 개띠들은 보편적으로 다들 복이 많습니다.
음.
그리고 머리가 좀 좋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예술가적인 사람도 상당히 많고요.
음.
어, 약간 독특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많죠. 그래서 개띠들은 욕심도 많지만 부지런하기도 한데 게으른 사람은 한없이 게으르죠.
음.
그래서 경술생들은 보편적으로 금전은 항상 떠나지 않는다.
음. 음.
돈은 있는데 내가 돈을 어떻게 쓸 것이냐.
음.
어떤 사람은 나쁘게 말하면은 남봉꾼도 있죠. 아, 노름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도 계세요.
음. 자.
근데 정말 근면 성실하게 사시는 분도 너무너무 많아요.
음.
어, 근데 경술생들이 보편적으로 예쁘고 지혜롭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경술생들이 상당히 괜찮죠.
음. 어.
경술생들, 무술생도 그렇고 경술생도 그렇고 어, 잘 살죠.
음. 음.
근데 경술생 개띠들은 저희처럼 이런 무당이 좀 많습니다.
아, 신기가 좀 있으시구나.
예, 그래서 경술생들이 똑똑합니다.
음.
야무집니다. 아, 영적으로도 상당히 막습니다.
음.
영적으로 막다는 거는 마음이 곱다는 소리잖아요.
음. 그쵸.
예, 그리고 정이 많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이제 이분들은 선생님 좀 되게 멋지고 예쁘신 분들이 많다는 뜻은 괜히 주변에 시기나 질투도 많이 받았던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시기 질투뿐만이 아니고요.
음.
멋지고 예쁘니까 남들한테 자꾸 말썽스럽잖아요.
음. 음.
그리고 또 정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더욱더 그렇겠죠. 근데, 근데 경술생들 시원한 구석이 있어요.
음. 어, 그래요?
주고 뒤를 돌아보지 잘 않아요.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음.
내가 손해봤지 뭐.
음. 음.
그래, 이걸로 끝! 하고 이렇게 좀 약간 그렇게 깨끗하게 상큼하신 분들이 많죠.
음.
네.
아, 어떤 건지 알겠네. 그럼 이제 이분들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 나이까지 이분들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 혹은, 혹은 가장 눈물을 흘렸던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었을까요?
경술생들이 보편적으로 약간 초년에 고생이 많습니다.
음.
부모 슬하에서는 그나마 고생을 해도 잘 넘어오는데 내가 딱 서른이 넘으면서 좀 고생을 좀 많아라.
음.
어, 성실하게는 살았다.
음. 음.
성실하게 살라 그러면 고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생은 좀 많았다.
네네네. 음.
많은 반면에 내가 내 무골복을 타고났으니 돈 가지고 그렇게 힘들진 않았을 것이다.
음. 음. 음.
근데 끼가 너무 많다.
좀. 아, 끼가 너무 많다?
네.
아, 그 뜻은 좀 주변에 좀 이성도 좀 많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아, 이성 간에 좀 꼬이는 게 좀 많죠.
아, 좀 인기쟁이들이 좀 많은 건가요, 선생님?
아, 그렇죠.
아, 좀 약간 내가 가만히 있어도 좀 이성이 좀 꼬이고 좀 괜한 오해도 좀 받고 좀 가정에서의 좀 불화도 좀 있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또 적당히 잘 버-, 버무리기도 잘 버물러요.
음.
내가, 음, 바람을 피우고 뭐 끼는 많지만은 상대에게 적당한 선도 잘 유지를 하기 때문에 경술, 경술생들은 다재다능한 기술도 가지고 있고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술생들이 상당히 바짝바짝하죠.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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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좀, 그래도 되게 영리하고 똑똑하신 분들이 좀 많은가 보네요.
네. 어, 그러면 영민하죠.
아, 오케이.
음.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하반기 운세가 아무래도 좀 궁금한데, 하반기에 우리 오십사 세 개띠분들 좀 어떤 부분에 대해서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경술생 하반기에는, 어, 이렇게 뭐 매매나, 어, 뭐 이동이나 이런 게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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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는 반면에, 어, 하반기가 들어서면서부터 경술생들은 또 내가 내 자리가 좀 더 굳어지는 그런 자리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자리를 잡는다고 얘기를 해야죠.
음. 음.
그러면 경술생 남자분들은 아, 진급을 할 수도 있고, 어, 내가 공직에 있다면 더욱더 좋은 일이 많겠죠.
음. 음.
그래서 또 여자분들, 어, 문서를 바꾸는 문서요.
네.
문서가 있는 문서라.
음.
예, 아마 자녀의 좋은 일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경술생들은. 그래서 경술생 여자분들 보편적으로 아이들이 좀 똑똑합니다.
음.
아, 예.
아.
그래서 아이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상당히 규율을 잘 지키는 아이들일 겁니다.
음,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 우리 오십 이제 개띠분들은, 오십사 세 개띠분들은 하반기에 조금 내가 직접 사업하고 있는 분들도 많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사업에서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지금 사업의 운기라고 하는 건 그렇잖아요.
음.
어, 뭐, 내 운이 좋으면 무조건 좋다? 아니요.
음.
경제가 뭔가 풀려야 운이 좋은 거지.
음. 음.
운이 아무리 좋아도 경제가 안 따라주면 어떻겠어요.
그쵸.
그래서 좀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깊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지금은 나라가 또 증세가 세계적으로 다 안 좋으니까 한번 생각해보고 더 명확한 답은 내가 오셔서 물어보십시오.
음. 음. 음.
경술생들. 꼭 찾아가십시오.
음.
저를 안 찾아오시면 주변에 가까운 분도 괜찮고 동네에 계신 분도 괜찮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아, 될 수 있으면 유하신다는 걸로 꼭 찾아오십시오.
음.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